왜? 배 달라고? 간식 줘? 아까 줬잖아. 또 줘? 응, 자. 기다려봐. 간식 줄게. 자. 어이, 저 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음? 왜 거기 가서 먹노? <laughs> 맛있어. 제제 맛있어. 신났어? <laughs> 귀엽노. 배 더 먹어야지. <laughs> 뭐 아쉽나? 배 더 줄까? 더 줘? 더 줄까? 알아들으면서 못 알아듣는 척 할래? <laughs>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응. 자. 아유, 잘 먹네. <laughs>